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샬롬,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에베소서 두 번째 묵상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내가 기도할 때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자, 저는 오늘 이 구절을 좀 키포인트로 잡고 싶습니다. 기도할 때에 기억하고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다. 기억과 감사예요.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기도할 때에 간구하죠. 특별히 무엇을 간구합니까? 나의 필요를 간구합니다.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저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매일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에 여전히 저 역시도 많은 분량은 간구예요. 하지만 우리의 모습이 그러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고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기억과 감사. 여러분, 우리들의 기도 생활에 꼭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이란 무엇입니까? 이미 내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 그대로 기억하는 거죠. 내 삶을 돌아보는 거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욱더 깊게 들여다보는 거죠. 그리고 그 기억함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는요, 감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 돌아보면 어때요? 내가 마냥 다 잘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실수하고, 내가 넘어지고, 그때 내가 어떻게 일어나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 생각을 할 때 이 모든 것은 다 주의 은혜다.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죠. 기억합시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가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그치지 아니할 때에 십칠 절로 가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기억과 감사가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하나님 되심을 더욱더 깊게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종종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목사님, 왜 기도해야 되죠? 목사님, 이런 구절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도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는 기도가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만 하면 되지 않나요? 하나님은 백 퍼센트 다 옳으시다면서요. 그 백 퍼센트 옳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끌어 가실 텐데 우리가 굳이 기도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 이런 질문 종종 받습니다. 자, 왜 기도해야 될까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도하지 않고 선한 것들을 내가 받으면 내심 내가 스스로 똑똑하다거나 아니면 내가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서 얻은 결과물이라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저 동의합니다. 우리가 또 왜 기도해야 되냐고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꼭 대답하고 싶어요. 이게 우리의 대답이어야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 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에스겔서의 이 문맥은요, 하나님을 떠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이루어졌는데 그 심판 이후에 다시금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거다라는 그 문맥하에 이 구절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회복해 주실 거다 선포하셨어요. 하나님의 선포는 우리들에게 현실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럼 다 하시는 거예요. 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데? 바로 오늘 이 구절을 기억하십시오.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자, 이게 중요해요. 그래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대로 당신의 옳으심을 행하실 거예요. 하지만 어때요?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들 너희들도 너희들에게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한다. 너희들 기도해야 돼. 자, 이 기도를 통하여서 무엇을 알게 됩니까? 삼십팔 절 마지막 그리한즉. 이 두 가지가 만나셔야 돼요. 그래도 내게 구하여야 될 거야. 그때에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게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너무나도 분명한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이 다 하셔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너희들 내게 구하여야 할 거야. 그리한즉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너희들은 알게 됐다. 이게 오늘도 기도해야 될 이유입니다. 또한 에베소서에서 이 기도를 통하여서 십팔 절을 보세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우리를 왜 부르셨냐는 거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십구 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부르심의 소망, 기업의 풍성함, 지극히 크신 능력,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또한 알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오늘 기억과 감사, 이 두 단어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간구의 기도, 예, 하십시오. 하십시오. 하지만 그 간구의 기도에 비례해서 오늘 말씀처럼 기억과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리할 때 부르심의 소망, 기업의 풍성함, 지극히 크신 능력이 어떠한지를, 또한 더 나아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기도를 통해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 호매실 가족 여러분, 또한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기도에 대해 공부하는 것 중요해요. 하지만 저는 늘 얘기합니다. 기도에 대해 공부하는 것 사실 그거 잘 안 해도 돼요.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은 바로 오늘 이 시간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우리 교회가 더욱더 기도에 매진하는 기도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오늘도 더욱더 풍성히 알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화요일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